자, 2025년 수능 특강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2024년도에 나온 겁니다. 2025년이. 자, 6강의 1번부터 한번 봅니다. 자, there are disturbing change on the way in today's school system이라고 얘기했네요. 자, there are 뭐뭇이 있다. 자, disturbing 하면 불안한 이란 뜻이죠. 뒤로 수식하고 있는 형용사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불안한 변화가 있습니다. 자, on the way 하면 이거 형용사인데요. 진행 중인, 움직이고 있는 이란 뜻이 됩니다. 진행 중인, 변화하고 있는 불안한 변화가 있습니다. 오늘날의 학교 시스템에, 학교 체계에 있어가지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한테 얘기해주고 있는 것은 변화가 있긴 한데 이 변화가 지금 다소 마이너스적인, 그즉 부정적인 그런 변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이후에는요, 어떠한 변화가 나타난다면 그 변화에 대한 내용이 다소 부정적인 의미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funding. Funding은 재정 지원 정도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Fund는 재정을 지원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재정 지원은 is frequently 자주 is tied to. 자, be tied to 한 무엇 무엇과 연관되어 있다, 무엇 무엇과 결부되어 있다. 성적하고 구분되어 있대요. 근데 achieved, 자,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죠. 그래서 성취된 뭐에 있어서 standardized test예요. 그러니까 표준화되어져 있는 그러한 시험에서 나오는 성취가 되어지는 그런 성적하고 관련이 되어 있더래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재정 지원이라는 것이 뭐하고 있다? 성적하고 연관이 되어졌더라. 이걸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콤마고 which. 근데 그것은요. Primarily. 자, primarily 하면 주로란 뜻이죠. 주로 뭘 평가하는 거냐면요. Rote memory를 평가하는 거죠. 자, rote memory 하면 기계적 암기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그럼 기계적 암기하고 연관이 되어진대요. 이것도 역시나 부정적 의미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입식 교육할 때 그 주입식 교육의 기반이 되는 것이 rote memory야. 자, 그렇다면 여기서 비판하고자 하는 대상이란 것은 분명하죠. 그래서 이게 불안한 변화라는 게 있는데 그 변화가 뭐다? 시험 성적하고 연관이 되어지더라. 재정 지원 자체가. 여기서 재정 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교육을 계속해서 해 나갈 수 있거나 아니면 교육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어떤 근간이 되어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겠죠. 근데 그게 rote memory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성적만을 본대요. 자, 다음 문장 넘어가세요. Teaching to tests like this. 이러한 시험과 맞춰서, 여기서 to는요, 무엇 무엇에 맞춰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따옴표를 넣어놓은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시험과 맞춰가지고 가르치는 것은, 이러한 시험이란 것은 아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rote memory에 의해 가지고 하는 것. 이것은 inevitably, inevitably 필연적으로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포커스 해야 된대요. 뭐예요? Resource and curriculum을요. 어디에다가 on a lower scoring students, 점수가 더 낮은 점수를 더 낮게 받는 학생들에게 뭘요? 자원과 교육 과정을요. 커리큘럼 하면 교육 과정이죠. 그래서 교육 과정을 집중을 해야 된대요. 자, 이 연결고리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rote memory에 대한 그런 실험을 하다 보니까 그럼 성적이 낮은 애들, 더 성적이 낮은 애들한테 집중이 된다라는 거죠. 자원이. 그러니까 너가 이게 시험을 해봤더니 너 점수가 낮네. 너에 대한 교육은 이렇게 해야 되겠네. 라고 하는 것이 형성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bring up test score for these struggling students. 자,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학생들의, 이러한 힘들어하는 학생들, 힘들어하는 학생, 이 학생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학생들을 위한 test score를 올리는 거, bring up 하면 올리는 거죠. 올리고자 하는 그런 압박감은요. 그러니까 이 점수 올려야 되는데 이 점수를 올리는 것은요, limits, 제한을 내버린대요. 뭐에 대해서? 시간에 대해서 제한을 해버린대요. 뭐에 대한 시간이냐면 for the kind of the individualized learning. 자, 뭐 하는 individualized 하면 뜻이겠어요? 개별화된, 뭐 최적화된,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개별화된 학습의 어떠한 종류에 대한 그것을 위한 그러한 시간을 제한시켜 버린대요. 근데 그러한 것들은 대시 다시 또 설명을 하는데요. Challenge all students to teach their highest potential and the teachers have less opportunity to encourage the creative thinking and incorporate hands-on activities. 자, challenge 하면 여기서 무슨 뜻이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면은 모든 학생들이 어떻게 하는? 다다라야 되죠. 그들의 가장 높은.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해석을 조금 잘 해줘야 되는데 challenges가 여기서는 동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동사는 지금 이 주어가 지금 learning이 되겠지. 그럼 이 learning이라고 하는 것은 도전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학생들이 이거 하게끔 도전하게끔 하다 이래 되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서는 장려하다 정도 해석하면 제일 맞을 것 같아요. 그럼 뭐 하는데요? 모든 학생들이 다다르게 하는 거예요. 그들의 가장 높은 잠재력이에요. 그러니까 최대한 자신의 잠재력에 도달할 수 있게끔 장려를 하게끔 하는 그런 개별화되어 있는 학습의 어떠한 종류를 위한 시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한 시간들이 제한이 되고요. And 그리고 선생님들은요, have less opportunity, 기회를 덜 가지게 되는 거죠. 어떠한 기회? To encourage creative thinking, 창의적인 생각을 독려하는, 뭐 장려하는 그러한 활동, 그러한 기회를 덜 가지게끔 됩니다. 권장하는, 장려하는. 그리고 and 그 다음에 또 뭐 한다? incorporate 한대요. 자, 지금 여기서는 to부정사로 이렇게 한번 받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로 to부정사 받겠죠. incorporate 하는 거예요. 포함을 하는 거예요. hands-on activity. 자, 체험 활동이에요. 이거는 손으로 하는 활동이니까 체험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체험 활동을 뭐하는, 포함하는, incorporate 포함하다. 뭐 포함하는 기회를 덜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그럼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 거겠죠. 자, 시간이 부족해졌어요. 시간이 부족해졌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간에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잘 성적이 나오지 않은 학생들에 대해서만 시간을 투자를 하다 보니 결국은 창의적 활동을 할 시간도 줄어들게 되고 그 다음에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도 줄어들게 되어서 결국은 잠재력을 끌어낼 수 있는 어떠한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개별화되어 있는 학습을 할 수 없게끔 그렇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적 부족으로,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보면, 자, 성적이 낮은 학생들에게 집중을 하다 보니 뭐가 부족하게 되고 시간이 부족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개별화된 학습. 근데 이 개별화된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이 부족이 되지는데 이 개별화된 학습들은 어떤 것이라는 거예요. 창의적 활동이라든가 아니면 체험 활동이라든가 이렇게 잠재력을 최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없게끔 되는 문제가 발생을 했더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뭐 하고 있습니까? 부정적 사항에 대한 그 순서적 사항을 얘기하는 거죠. 원인적 결과, 원인 결과적 사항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when education is not enriched by exploration, discovery, problem solving, and creative thinking. 자, 여기까지가 먼저 끊기겠죠. 자, 뭐 할 때 교육이 is not enriched, enrich한 풍부하다라는 뜻이죠. 그럼 풍부하게 되지 못한대요. 뭐에 의해서? 탐구, 발견, 문제 해결, 창의적 생각. 자, 이러한 활동들은 아까 앞에서 말했던 이 부분에 대한 거예요. 그죠? 가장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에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풍부하지 못했을 때, 그것들이 채워지지 못했을 때 학생들은 students are naturally engaged in their own learning.
자, 뭐 하더라는 거야? 자, 그들 자신의 학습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are engaged, 즉 be engaged 하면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진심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더라는 거예요. 자, 결론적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하죠. 자, 학생들이 생각할 때, 야, 이렇게 되다 보니 결국은 자기 자신의 학습에 충분하게 빠져들지 못한대요. 자, because teachers are required to emphasize uninspiring workbooks and drills. 자, 여기까지. 자, because 절은 여기까지 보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들은 요구를 받고 있는 거예요. 뭐 하려고? 자, 강조하는 것을 요구받고 있다는 거예요. 네, 요구받다, 뭐뭐 해야만 한다, 뭐 이 정도 생각하면 돼요. must하고 거의 비슷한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uninspiring. 자, inspire라는 건 그러니까 영감을 주는 거죠. 근데 un이니까 영감을 주지 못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영감을 주지 못하는 거니까 이건 저 다시 말해서 흥미를 주지 못하는 이란 뜻이 됩니다. 자, 흥미를 주지 못하는 워크북이라든가 아니면은 기술이라든가 drills 하면 뭐 드릴 하면 반복 학습입니다. 그래서 반복 학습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강조하도록 요구를 받기 때문에 점점 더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학생들은 are developing negative feelings. 자, 부정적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에 대해서? Mathematics, science, history, grammar and writing에 대해서요. 자, 이거 뭐 다 알 테고요. 자, 기회, 어떠한 기회? And success 하려면요. 자, 뭐 하는 거? 진정으로란 뜻이죠. 그래서 진정으로 배우고 retain 하면 보유하는 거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자, 뭐 하는 거? 지식을 진정으로 배우고 기억하려고 하는, 기억하고자 하는 그러한 기회는 are being replaced by instruction that teaches to the test. 시험에 맞추어서, 여기서 to도 맞추어서예요. 맞추어서 가르치는 그러한 instruction에, instruction 하면은 뭐 교육 정도, 강의 교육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교육에 의해 가지고 are replaced by, 자, 뭐합니까? 대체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바뀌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서는 다시 뭘 강조하고 있습니까? 결국은 이렇게 됨으로써 흥미를 주지 못하는 그러한 교육을 하게 되고 결국 이러한 것들은 진정한 지식을 알고자 하는 그러한 기회를 잃어버리게끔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주요한 단어 찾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는 뭔 것 같아요? 이건 누가 뭐라고 그래도 이거는 학교 시스템에 대한 얘기예요. 그죠? 첫 번째 학교 시스템에 대한 얘기예요. 그 다음에 테스트, 특히나 standardized. 자, 뭐 하는 거? 표준화되어 있는 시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개별화된 학습. 이거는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잠재력을 끌어내는 것, 그리고 또 창의적인 생각을 하게끔 하는 것, 그리고 흥미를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정으로 배우고 기억을 하는 거예요. 지식에 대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부정적 영향을 끼치고 있더라 라고 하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내용을 정리해 보면 이런 내용이겠죠. 표준화된 시험 위주의 교육의 시험 위주 교육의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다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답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1번 Ways of helping students to stay focused during the test. 자, 시험 시간 동안에, 시험 동안에 집중을 유지하게끔, 학생들이 집중을 유지하게끔 도와주는 방법. 아무 상관없죠? 지금 여기서는 시험의 중간에 어떤 기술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X. Approach of the teaching to help develop student creativity. 자, 뭐 하는 거? 학생들의 창의력. 뭐 창의력 좋은 단어긴 해요. 그죠? 근데 발전시키는데 도움이 되게 맞추어서 가르치는 것에 대한 방법. 지금 이렇게 하지 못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 지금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얘기긴 하지만 답은 틀렸어요. Dangers, 위험이에요. Associating student test score with the personality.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좋죠. Score, 그 다음에 danger, 뭐 부정적인 부분, 근데 personality, 성격하고의 관계는 아무 얘기가 안 됐어요. 자, problems of the focusing on the preparing students for standardized test. 자, 표준화된 시험. 아주 좋은 단어네요. 그죠? 표준화된 시험에 대한 학생들이 준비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에 대한 문제점. 문제점 마이너스적 의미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테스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주요한 단어가 두 개나 나타나 있기 때문에 세모. 자, 뭐 impact, 충격 of hands-on activities. 자, 뭐에 대한? 자, 체험활동이죠. 체험활동. 학생들의 학급 성취에 대한 체험학습의 영향력이라는 의미네요. 이것도 역시나 이런 내용을 얘기한 적이었습니다. Hands-on activity를 얘기하긴 했지만요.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때 problem, 마이너스적 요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Standardized test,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라고 우리가 꼽았던 소재죠. 그래서 소재가 여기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죠.